안녕하세요. 초보택시입니다. 자, 이른 새벽 시간 영상 대단히 죄송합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천공항 쪽에 뭐 큰 콘서트 행사 같은 것들이 있거나 아니면 크루즈선이 들어와서 복귀콜 빨리 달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있으면 그날 그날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 드렸죠. 그 첫 번째 영상입니다. 그래서 다음부터 요렇게 그날 그날 영상을 혹시 행사가 있으면 항상 올리겠습니다. 크루즈선이 들어옵니다. 자, 입항 정보는 노르웨이지안 스피릿이라는 크루즈선이고 오늘 오전 여덟 시에 입항을 하고 내일 오후 네 시에 출항을 합니다. 그래서 손님들이 하선 계획은 두 번 있습니다. 오늘 오전 한 번, 내일 오전 한 번. 근데 보통 크루즈선이 이렇게 운영이 되나 봐요. 그러면 많이 들어오는 다른 음, 한 달에 세 번 들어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크루즈선이. 그러면 이 일 동안 이렇게 두 번 내린다라고 하면 한 여섯 번 정도 어, 우리 택시 기사 입장에서는 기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배의 규모가 약 승객 사천 명급이고, 그 다음 일단 계획으로는 이십사 일 여덟 시부터 한 열 시 사이에 이분들은 첫날은 완전 내리시는 게 아니고 여행 위주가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내려서 짐 적게 해서 명동이나 강남을 가서 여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명동 강남 쪽 콜은 그냥 넘쳐납니다. 여러분들이 거의 동수준으로 골라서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오전 한 일곱 시부터 열 시 정도, 보통 이제 여덟 시나 일곱 시에서 열 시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님 나오는 시간은. 내일은 이제 아예 교체되는 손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큰 짐을 가지고 완전 내리면 아마 인천공항을 가는 손님들이 많을 것이고, 그 다음에는 네, 명동이나 강남으로 아예 짐들을 다 가지고 가서 거기에서 머무르면서 여행을 하시는 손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인천 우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안내도 해줍니다. 어, 서울 우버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우버에서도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인천항 크루즈 터미널에서 네, 대형 크루즈가 입항합니다 라고 해서 이십사 일은 예정은 여덟 시부터 열 시 반, 그 다음 이십오 일은 일곱 시부터 열 시 사이. 그래서 인천항 크루즈 터미널이고, 여기는 일반 인천항과 다릅니다. 자, 보시면 저기 인천항 국제여객터미널 있죠. 저기는 평소에도 열려 있어요. 근데 저기는 사람이 적습니다. 거의 뭐 대기하는 게 의미 없는 수준으로 적고 콜이 뜨긴 합니다. 반면에 크루즈 터미널은 평소에는 막혀 있어요. 그 불법 주정차 때문에 막아놨다가 크루즈선이 들어오는 그날만 이제 본격적으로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항으로 가시면 잘못해서 고생을 하시니까 저기 아닙니다. 그리고 만약에 인천에서, 인천 영종도에서 오시면 인천대교 넘어서 당연히 인천대교는 비용이 없겠죠? 네, 끝차선 아시죠? 끝차선은 네, 하이패스라서 그 옆에 차선이 편합니다. 그래서 비용 없이 넘어와서 저기 송도 쪽으로 오른쪽으로 보, 아, 보통 이제 왼쪽으로 해서 빠지면 송도 내려가죠. 그쪽이 아니고 오른쪽으로 하면 쭉 타고 올라가다가 옥련에서 내립니다. 그러면 내려서 유턴해서 쭉 해서 어, 우회전 할 겁니다. 유턴해서 쭉 내려오면 우회전해서 쭉 그냥 직진으로 들어가면 인천항입니다. 끝까지 들어가면 뭐 지나가다 보면 택시들도 우르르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기 끝에 크루즈 어, 터미널이 있습니다. 거기 가면 카카오도 운영을 하고 자기들 타는 곳을 운영하고 우버도 운영을 합니다. 근데 뭐 딱 정해진 건 아니고 그냥 그 근처 가면 어차피 콜이 우르르 뜨기 때문에 콜 만약에 내가 원하는 걸 받고 가서 어, 예약 택시다라고 하면 적당하게 손님들 금방 찾으실 겁니다. 다 사람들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뭐 기다리는 거 싫어하는 기사님들은 아주 꿀입니다. 사람들이 오히려 답답해서 다 나와서 핸드폰 들고 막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 손님만 딱 찾으면 바로 짐 싣고 바로 출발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뭐 인천공항을 간다면 다시 반대로 그, 그대로 올리고 갈 수 있고, 서울로 간다면 뭐 기사님들이 뭐 원하는 방향으로 네, 가시면 되겠죠. 물론 이제 아주 출근 시간 이르면 약간 그 정체가 있는 때가 있고, 근데 뭐 여덟 시 반, 아홉 시, 아홉 시 넘어서 이제 모시면 그때부터는 거의 네, 출근 정체도 어느 정도 풀린 상태에서 편하게 서울로 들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 내일 오전 인천공항 오시는 혹은 송도 쪽으로 출근 손님 강남에서 뭐 서울 쪽에서 모시고 오시는 분들은 혹시 네, 요거 기억하셨다가 인천항 크루즈 터미널로 가시면 바로 서울 복귀 달고 가실 수 있습니다. 야, 너는 인천 택시가 왜 서울한테 그런 거 얘기해 주냐, 이런 기사님들도 소수는 계실 수 있겠죠. 인천 기사님들 중에서. 근데 거의 뭐 인천 기사님들은 사실 그런 거 서울 기사님들이 복귀 달고 가도 크게 신경 안 씁니다. 그리고 우리가 큰 그림으로 보면 이런 큰 어떤 이벤트 행사에서 와, 한국은 대단해. 어, 택시들이 확 몰려들어서 손님들 금방금방 쉽게 택시 잡고 우버도 어, 편하게 잘 사용하고 금방금방 이용을 했어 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실 이렇게 큰 손님들이 내리는 걸 잘 해결할 수 있는 나라가 많지 않을 거예요. 다른 나라에서도 당연히 난리 나겠죠. 이렇게 택시를 단기에 모으기 힘드니까. 특히 뭐 일본 같은 경우는 택시도 적고. 그러면 불편하게 거기에서 다른 나라에서는 뭐 지하철 이용하고 다른 교통 이용하고 뭐 눈탱이를 맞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우리는 택시들이 쫙 모여서 빨리빨리 빠지고 이런 경험을 하면 저 크루즈선 회사들 입장에서도 야, 한국은 연계가 잘 되어 있어. 어, 가면 내리면 택시들이 그날 맞춰서 쫙 오고 또 서울 명동이나 강남 유명한데 여기까지 가는데도 택시 비용도 어, 다른 나라보다 싸고 아주 대중교통 좋아 그러면 더 많이 한국의 크루즈선이 들어오겠죠. 그렇게 들어오면 우리 입장에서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오히려 빨리빨리 빠져주는 게 우리 모두 큰 그림으로 보면 좋겠죠. 택시라는 입장에서 본다면. 그리고 저는 뭐 솔직히 조금 믿긴 한데 그 콜밴 기사님들도 많이 와서 운행을 하시거든요. 물론 그분들도 역할을 하는 것이긴 하지만 콜밴 기사님들 어 뭐 그분들보다는 그래도 우리 개인 택시 기사님들이 더 많이 운행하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여러 관점에서 서울 기사님들 혹시 오늘 내일 오전 운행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시면 거의 명동, 강남은 그냥 달고 갑니다. 네. 명동은 솔직히 콜이 너무 넘쳐서 그냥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호텔로 골라서 가도 될 정도로 그냥 콜이 미어 터집니다. 요거 생각해 두시고, 그 다음 안내할 게 하나 있습니다. 그 <laughs> 인천, 인천 택시 조합 쪽에서 안내가 와서 그 인, 인스파이어 호텔 그거 얘기 드렸죠. 그 근처에서 이제 많은 기사님들이 콜을 쫀다. 사실 그 콜을 쪼는 게 뭐 어쩌겠습니까? 그건 기사 입장에서 그게 흔하지 않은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게 쪼는 것이긴 한데, 이게 기사님들이 너무 쪼다 보니까 어, <laughs> 네, 이게 좀 민원 같은 게 있나 봐요. 아무래도 좀 안 빠지고 그러니까 장거리가. 그래서 너무 대놓고 콜을 쪼는 것에 대해서 단속 안내가 떴습니다. 혹시 인스파이어 호텔에서 행사 끝나고 그런 거 안내할 때, 음, 뭐 다음에도 얘기를 드리겠지만 너무 대놓고 근처에 세워놓고 예약 눌러놓고 콜 쪼지 마십시오. 잘못하면 서울처럼 단속됩니다. 그러면 또 괜히 네, 과태료 먹으니까 적당히 눈치 보고 좀 다니면서 콜을 쪼시거나 그러시거나 아니면 적당한 콜은 빨리빨리 받고 이제 떠나시는 게, 빨리 우린 최대한 많이 달리는 게 좋으니까 적당히 콜 받고 가십시오. 괜히 또 많이 쪼시다가 네, 과태료 먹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내일 크루즈 들어옵니다. 인천공항 오전에 오시는 분들은 네, 네, 요거 한번 생각해 뒀다가 뭐 여기 나올 것 같다 그러면 이쪽으로 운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